현대소설 일 강 염상섭의 만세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세전에서요. 만세라는 것은 대한독립 만세! 자, 무엇일까요? 삼일운동이거든요. 자, 삼일운동 몇 년? 천구백십구, 천구백십구 년이에요. 그러면 만세 바로 직전 천구백십팔 년 겨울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소설입니다. 여러분, 이제 소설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지문이 너무 길기 때문에 본문부터 쭉 읽고 문제를 풀면 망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작가에 대한 작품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으면 그걸 최대한 활용을 해보는 거예요. 알고 있는 게 좀 있어야 가능한 일이겠죠. <laughs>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보기를 통해 정보를 얻는 건데요. 자, 예를 들면 사 번 보기 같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이상의 이질적인 사회나 집단에 동시에 속하여 양쪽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어느 쪽에도 완전하게 속하지 않은 사람을 경계인이라고 하는데요. 경계인은 서로 다른 문화의 경계에 서기 때문에 정서적 불안을 겪을 수 있어요. 이 작품에 나는 경계인으로서의 자의식을 드러내며 갈등을 하는데요. 일본에서 근대 문물을 경험한 지식인, 조선 민중에 대해 우월적 태도를 드러내고 생활 방식을 냉소하지만 한편으로는 스스로가 식민지 지배를 받는 민족의 일원일 수밖에 없음을 자각하고 고뇌한다. 이거 말 되게 더럽게 어렵게 해놨죠? 식민지 지식인의 고뇌 아니겠습니까? 간단하게. 그치? 이거 그냥 식민지 지식인으로서 겪는 고뇌예요. 그러면서 지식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갈등 해소의 실마리를 모색한다. 얘들아, 모색한다라는 단어의 뜻이 뭐죠? 찾아본다죠. 근데 여러분, 해소의 실마리를 찾아 모색한다, 찾고자 한다거든요. 여러분. 실천은 하지 않아요. 그냥 찾고자 하기만 해요. 각성만 해. 거기서 끝나는데요. 자, 그러면 아, 여기에서는 이 사람이 자아 각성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건데, 사실 이 번, 이 사 번의 보기가 왜 이렇게 어렵게 나왔느냐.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나왔느냐면요, 여러분. 이 만세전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 이 보기의 내용이 다 이해가 됩니다. 자, 선생님이 소설 문제는요, 그 소설의 가장 특징적인 면, 그거를 일단 하나 물어보고요. 그 다음 우리 삼 번은요, 요건 이제 서술 방식에 대한 묻는 문제죠. 각각 기역부터 미음까지. 그죠? 그러면 얘는 그냥 부분 부분 읽으면서 풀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A와 B의 서술 방식, 요것도 본문 내용 읽으면서 A, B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걸자, 이건 이제 인물에 대한 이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얘를 풀고 중요한 부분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이 선택지를 통해서 정보를 얻어가면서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해요. 근데 요즘 현대소설들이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꼼꼼하게 읽어야 돼요. 그리고 특히 평가원에서 좋아하는 문제 유형 있죠. 사건의 선후관계 파악하기라든지 인과관계 비틀기 이런 것들. 그래서 요즘은 소설도요, 옛날에는 부분 부분 대충대충 읽고 막 풀었거든요. 해당하는 부분만. 근데 요즘은 이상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풀어야만 풀 수 있는, 답을 낼 수 있는 그런 문제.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문제 유형을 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제 현대소설이 점점 어렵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작년 수능도 그렇고요. 그래서 소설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는가? 옛날에는 대충대충 부분 부분 읽었는데 이제는 전체를 다 읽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까다롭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만세전에서는 어떤 특징이 중요한지 먼저 얘기하고 다시 연결해 볼게요. 여러분, 염상섭 사실주의 작가죠. 그런데 이 염상섭의 사실주의는요, 사실 초기에 동반자적 작가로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동반자적 작가라는 건 염상섭 그리고 채만식 소설이 이 동반자적 작가로서의 소설이 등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선생님 생각에는 사실 만세전 이 작품보다 이 염상섭의 초기작, 그래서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뭐냐, 동반자적 작가라는 말은요, 우리 카프, 즉 사회주의 문학가 단체의 이름은 등록하지 않았지만 그런 비슷한 경향의 시를 썼는데요. 아, 그, 그러한 경향의 문학 작품을 쓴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일단 어떤 경향이냐, 하층민의 생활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드러내요. 근데 드러내기만 해. 그러면 이제 독자들이 그걸 보고 생각을 하겠죠. 일제강점기 이거 맞아? 우리 조선인으로서 이렇게 사는 거 맞아? 하고 성찰하도록 만드는 게 이 동반자적 작가로서의 특징이에요. 한마디로 일제강점기 하층민의 삶을 아주 자세히 사실적으로 드러내준다라는 특징이 초기에 굉장히 강하게 등장합니다. 염상섭의 삼 대라는 가족사 소설은요, 구십사 년과 구십구 년 수능에 두 번 기출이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염상섭의 소설이 수능에 기출이 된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 염상섭 또는 얘들아 채만식도 똑같아. 너네들이 채만식에 뭐 배웠죠? 뭐 운수 좋은 날 아니면은 미스터 망 이런 거 배웠잖아요. 채만식 소설이 나오면 예, 여기 뒤에 있겠지만 아마 서술상의 특징 무조건 물어보고요. 걔는 이제 풍자 해학의 문체 때문에 그 판소리 창자의 말투 그것 때문에 무조건 그런 문제가 하나 나올 테고요. 그다음에 이제 염상섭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아마 이런 일제강점기 하층민의 삶 관련된 사실주의 문제가 하나가 분명히 출제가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만세전 얘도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만세전 당연히 사실주의적 소설이고요. 그 다음 배경이요. 천구백 만세 직전 십팔 년 겨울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일제강점기 기간을 막 여러 기간으로 나누잖아요. 근데 초기에 십 년대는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무단통치기라고 하죠. 왜냐하면 처음이니까 강하게 폭력과 억압으로 다 때려잡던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일제치하 무단통치기.
그 다음에 이제 그 막 문화혁명인가 막 그렇잖아요. 그쵸? 문화 무슨 기 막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제 당근을 준 거지. 처음엔 채찍 주고 그 다음 당근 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만세 직전의 모습이 얼마나 죽음 같았느냐. 사실 있잖아요. 얘 제목이요. 만세 전에 원래 제목은 묘지였대요. 그런데 만세전으로 제목을 바꾼 거거든요. 얘들아, 이게 바로 조선의 이 암담한 현실 상황을 묘지라고 판단을 한 거죠. 이게 암담한 조선의 현실. 그래서 이거는 암담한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춰져 있고요. 그럼 만세전으로 이름 바꾸면 이제 시대적인 분위기, 이런 무단통치기라는 시대 분위기를 더 잘 드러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만세 직전의 분위기. 우리가 왜 독립을 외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유가 되겠죠. 얼마나 억압을 받았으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느냐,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주제는 일제치하, 조선의 암담한 현실 상황과 그 다음에 그것을 바라보는 지식인의 내면, 내적 갈등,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자, 이 작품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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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로형 소설이라는 것인데요. 얘가 여로형 구조를 택하고 있는데요. 지금 주인공이 나는 동경에서 유학 중이에요. 그리고 부산을 거쳐 서울 갔다가 다시 동경으로 돌아오는 원점 회귀형 구조를 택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요. 내가 어딘가를 가면서 계속 보고 듣는 게 있겠지. 여정, 견문, 감상, 이게 기행문의 삼 요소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여로를 통해서 서울에서 뭔가를 본 거야. 뭘 봤겠니? 암담한 현실 상황을 봤겠지. 억압당하는 우리 조선의 현실을 눈으로 보게 된 거야. 내가 원래 동경에서 유학 중이었다라는 건 조금은 편안하게 살고 있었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좀 있는 집 자식으로 좀 이렇게 편안하게 살고 있을 수 있겠지. 그래서 난 잘 몰랐거든요. 근데 어느 날 아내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어요. 근데 사실 나 이 동경에서 카페 알바랑 지금 썸 타고 있거든요. 카페 알바에 여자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아내에 대한 애정이 별로 없어. 또 떨어진 기간도 있고 해서 갈까 말까 고민을 해요. 근데 에이, 한번 가야겠다고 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무기력한 형태로 갑니다. 근데 가다가 보니까 나는 일본말을 잘하니까 일본 사람들이 지껄이는 소리도 다 들을 수 있잖아. 근데 이제 배를 타고 가는데 거기에서 요보, 요보가 일본 사람들이 조선인을 얕잡아 부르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그 요보들을 잡아가지고 인신매매로 이렇게 속여가지고 한 사람당 얼마 받고 넘기겠다라는 말이라든지 막 이런 거를, 그리고 한국 사람, 아 그러니까 그 조선인들을 무시하는 그런 행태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되게 식민지 조선인의 현실이 굉장히 암담하구나. 식민지 조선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힘들구나라는 걸 얘가 알게 된 거야. 그래서요, 바로 이것이 얘가 다시 돌아왔잖아. 그리고 황급히 아내가 이제 서울 도착했는데 아내가 죽거든요. 장례를 치르고 다시 동경으로 황급히 돌아오는데요. 이게 바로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알고 싶은 것이 일제강점기 현실을 새롭게 인식하게 되고요. 원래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새롭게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 과정을 통해서 자아를 각성하게 돼요. 즉 이 여로형 구조가 점점점 내가 무언가를 보면서 깨달아가는 과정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원래 이 만세전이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 관련된 게 사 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아각성의 과정이다, 이렇게. 이게 보기에 굉장히 어렵게 써 있는 것 같지만 만세전의 특징을 알고 있다면 아, 역시 나올 문제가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어, 박태원의 소설인 소설가 구보씨의 일 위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걔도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로형. 엄마 잔소리를 피해서 일단 밖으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우리 경성을 돌아다니면서, 경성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당시 일제강점기 경성의 모습과 그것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막 드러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 자동기술법, 내면 의식의 흐름에 따른 서술 방법 이런 거 배우, 배운 거 기억날 거야. 그죠? 그래서 걔가 막 돌아다니다가요, 결국 집으로 다시 가요. 걔는 아무것도 한 게 없고 생각만 했어요. 심지어 한번 선 본 약간 마음에 들었던 여자를 우연히 만나도요, 생각만 볼까 말까 생각만 하다가 그냥 놓쳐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무기력해. 자, 그럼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 일에서는요, 결국은 식민지 지식인으로서 무기력함을 드러내는데 그 치중을 뒀다면 얘는 무기력한 지식인이거든요. 근데 깨달았어. 나 또한 식민지 지식인의 일원이라는 걸. 그래서 자아를 각성하는 과정에 있다인데요. 얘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실천을 하진 않아요. <laughs> 그냥 암담한 현실을 깨닫기만 합니다. 각성만 해요. 자, 여러분 군데군데 중요한 부분 위주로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이제 여기 서울에 이제 갔다가 자, 한번 볼게요. 아, 일본 갔다 오시는 분은 모두 그런 양복을 입으십디다 그려 하며 걸자는, 얘들아, 걸자는요 삼 인칭 낮춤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식은 이런 표현이죠. 그 놈은 이렇게. 지금 걸자를 내가 바라보고 있고요. 내가 걸자와 지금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나 뭐 입고 있대요?
어, 양복. 너네 그거 아니? 옛날엔 대학생도 교복 있었던 거? 네, 대학생도 교복 입어요. 그래서 원래 대학생들이 교복을 먼저 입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아는 형님 본 적 있나요? 네. 거기에서 강호동이 입고 있는 거 있죠? 강호동이 입고 있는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옛날식 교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생복 깃이 이렇게 있고요. 내가 여기에 그 금글자, 동경대 이런 거 써있겠지. 일본어로 뭐 이렇게 써있겠죠. 금글자가 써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얘가 지금 학생복 깃에 달린 금글자를 바라보면서 걸자가 나를 부러워하고 있죠. 에, 그놈은, 그놈이 이렇게 어, 일본 갔다 오면 그런 양복 입나 봐요. 이렇게. 일본 유학생. 아, 얘가 지금 요런 옷을 입었다. 나는 일본 유학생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합병 이후로는 신세대 신지식인의 선구인 듯이 쳐다보이는 때라 이 촌, 천령도 부러운 눈으로 나를 자꾸 쳐다보며 약간의 우월감을 느끼고 있죠. 그죠? 그리고 얘는 촌천, 촌청년이래요. 어, 발음 어려워요. 촌청년. 촌청년이 부러운 눈으로 묻고 싶지만 무얼 물을지 몰라 망설이는 모양 같다. 당신은 무엇을 하슈? 나는 대답 대신에 딴소리를 하였다. 네, 갓장사를 다니는 장돌뱅이입니다. 어머나, 얘 지금 뭘 팔아요? 얘들아, 이렇게 짧은 커트머리에 갓 쓰겠니? 얘 왠지 머리 스타일 어떨 것 같아? 우리 조선인의 머리 뭐죠? 그렇지. 예, 이렇게 상투 틀었겠지, 얘들아. 그지? 그 다음에 얘가 파는 것은 바로바로 갓을 판대요. 갓. 갓. 그래서 얘는 갓 파는 갓돌뱅이 라고 하겠습니다. 장돌뱅이가 장 돌아다니면서 파는 거죠. 여러분, 근데 지금 시대가 배경 언제라고요?
일칠.
십팔 년이면은 이제 어디서 욕한 거 아니에요? 에, 지금 어, 그, 어, 지금 근대화가 막 일어나고 있을 때란 말이죠. 에? 근데 뭐라고? 뭘 판다고? 이 장사 되니? 안 되지. 엄청 구시대적인 물건 아니겠습니까? 갓을 팔고 있다. 구시대. 구시대적 물건이에요. 당연히 장사가 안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당시에 이제 변발을 하라고 했죠. 일본 사람들이 머리카락 자르라고요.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 자르는 것이 개화의 상징처럼 여겨지던 때예요. 머리도 자르고 뭐도 해야 되니? 이름도.
창씨개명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웃겨요. 뭐가 웃기냐. 창씨개명 하라 그랬더니 뭐 또 하라면 다 해. 왜냐면 때리니까 해야지. 근데 그래놓고 왜 우리 창씨개명을 했다는 건 우리 근본 성을 바꾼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디에서 들고 일어났냐면 공동묘지법을 발표해요. 일본이요. 그거 아시나요? 여기 본문에도 나오는 부분인데요. 여긴 없지만 여기 소설에 있는 건데 매장하지 말래. 왜냐면 일본 입장에서 땅이 아깝지. 왜냐면 무덤이 너무 좋은 땅에 있잖아. 양지 바른 곳에 아주 금싸라기 땅에 무덤이 너무 많지. 그 조상 대대로 막 선산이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이제 매장 <laughs> 공동묘지 금지를 시켜버려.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서 엄청나게 반발하면서 욕을 합니다. 웃기죠? 창씨개명 해놓고 성씨도 바꿔놓고 웃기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또 <clears throat> 창씨개명도 다 하고 다 했잖아. 그러고 뭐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 국권 피탈해가지고 있는 거는 순응하고 그래 우리도 이제 다시 일본에 뭐 신민이 된 거야 막 이렇게 우리는 일본인이야 이렇게 하면서요. 신정세라 그랬거든요. 일본 사람들이요. 근데 다 구정세요. 이것도 웃기죠? 웃기지 않니? 그러니까 사실 선생님이 얘기한 게 아니라요. 소설가가 여기서 그런 거를 비판적으로 바라봐요. 얘네들이 정작 중요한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머리카락을 자른다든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공동묘지에 반대, 매장을 반대하고 이런 거에 중요한 게 아니라 국권이 피탈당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상하게 이 조선 사람들이 중요한 건 담담하게 받아들이면서 사소한 거에 화를 낸다는 거죠. 왜 우리 김수영의 시에서도 나왔잖아요. 중요한 건 참고 사소한 거에 화를 내는 그런 비겁한 자신을 반성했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조선에 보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이 합병 이후로는 이렇게 있었는데요. 얘가 어쨌든 갓을 파는 장돌뱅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는 자비하듯이 웃지도 않으며 자기 입으로 장돌뱅이란다. 갓이요? 갓이 잘 팔리나요? 어, 그죠. 그렇지요. 왜냐면 이제 시대가 변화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촌에서는 그래도 여전히 갓을 쓰니까요. 나는 좀 의외로 생각하였다. 두 사람은 잠깐 말을 끊었다가 난 다시 물었다. 그러나 당신부터 왜 머리는 안 깎고? 자, 얘가 물어봤어요. 너 왜 머리를 안 깎고? 자, 여러분. 머리 깎기에 대한 나의 생각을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요, 머리 깎는 걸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게 아니면 머리 깎는 행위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게? 합리적. 왜냐면 여기에요. 세상이 바뀌었을 뿐 아니라 귀찮고 더 들지 않소? 그러니까 왜 머리 안 깎냐? 머리 깎으라는 거지. 자, 그래서요. 얘는 이거에 대해서 머리 깎는 것에 대해서 머리를 깎는 것에 대해서 나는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아마 이런 걸 물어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쵸? 음. 머리를 깎는 걸 합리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게 맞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건 또 뭐냐면 옛날에 머리 깎고 상시개명하고 이렇게 양복 신식 옷을 입고 이게 이제 개화의 상징이거든요. 근데 얘는 아마도 갓을 썼다는 건 두루마기를 입었다라는 것이겠죠. 우리 어떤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외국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그 천구백십 년대에 조선의 풍경 해가지고 사진 찍은 그런 사진들이 있어요. 흑백 사진들이. 그걸 보면요, 한쪽은 이렇게 신식 옷 입고 이렇게 신식 양복 입고 막 이런 사람이 있고 한쪽은 갓 쓰고 두루마기 있는 사람들이 같이 있어요, 얘들아. 그러니까 이런 가치관이 공존하던 시대란 말이죠. 그래서 구시대 방식을 왜 유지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랬더니 웬걸요, 촌에서 머리를 깎으려면 더 폐롭고 실상 돈도 더 들죠. 성가시고 귀찮다. 그게 폐롭다예요. 게다가 머리를 깎으면 형장네들 모양으로 내지어도 할 줄 알고 시체 학문도 있어야 하지 않겠나요? 얘들아, 내지어. 이거 일본인 입장에서 내지어예요. 무슨 말이게요? 일본어예요. 내지어가 일본어고 외지어가 조선말입니다. 그 다음에 시체학문. 요즘, 시체가 요즘이죠. 요즘 학문도 좀 있어야지. 머리만 깎고 내지 사람을 만나도 일본인을 만나도 말대답 하나 똑똑이 못하면 관청 가서든 순사 만나든 더 성의 가신 때가 많지요. 이렇게 망건 쓰고 있으면 여보라고 잘못하는 게 있어도 웬만한 건 용서를 해주니까 그것만 해도 깎을 필요가 없지 않아요? 자, 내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망건을 쓰고 있어요. 구시대적이죠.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요, 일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일본 사람들이 요보, 요보가 조센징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조선인을 낮잡아서 저런 병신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예? 그래서 자, 이 일본인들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요, 멍청이라고 천대를 한대. 대신 봐준대. <gasps> 너무 굴욕적이지. 자, 머리를 왜 안 깎느냐? 한마디로요, 부정적인 현실에 지금 저항하는 거니 순응하는 태도니. 순응하는 우리 조선 민중들이죠. 그래서요, 껄껄 웃어버렸대. 그도 그럴듯하지만은 같은 조선 사람끼리라도 머리만 깎고 양복을 입고 개화장, 지팡이요. 지팡이를 휘두르고 하면 대접이 다른 것 같이 역시 머리라도 깎는 것이 저 사람들에게 천대를 덜 받지 않, 덜 받지 않소. 언제까지든지 함부로 홀 뿌리냐는 걸자에, 아, 홀, 홀 뿌리는 대로 굽적굽적하고 요보란 소리만 들으려우 라고 했어요. 나는 걸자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동정을 하면서도, 얘들아 그러면 나는 걸자의 말에 수긍을 했어 안 했어?
수긍했죠? 이런 게 또 너희들이 틀릴 포인트죠. 동정을 하면서도 수긍했어요. 일리가 있대. 수긍을 하는데 무엇라고 하나 들어보려고 이렇게 물었다. 그냥 그의 생각이 궁금한 거예요. 풀 뿌리거나 요보라고 하거나 천대는 받을 때뿐이지만은 머리나 깎고 모자를 쓰고 개화장이나 짚고 다녀보슈. 가는 데마다 시달리고 조금만 하면 뺨따기나 얻어맞고 유치장 구경을 한 달에 한두 번쯤은 할 테니 당신네들은 내지어나 능통하시지요. 하지만 우리 같은 놈이야 맞으면 맞았지 별 수 있나요? 여러분, 천대를 받아도 얻어맞는 것보다는 낫다. 여기 줄치세요. 우리는 그냥 맞으면 맞아야지 별 수 있냐. 현실에 순응하고 있죠. 말도 못하니까요. 그 다음 천대를 받아도 얻어맞는 것보다 낫다. 한마디로 머리를 왜 안 깎아? 이거죠. 이게 바로 이유예요. 천대 받는 게 얻어맞는 것보다 낫다. 그러면요, 여기서 얘가 이렇게 구시대적인 가치관을 유지하는 이유는요, 멍청이처럼 보이기 위해서예요. 왜? 멍청이처럼 유지하면 일본 사람들이 조금 봐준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얘가 부정적인 또는 억압적인 현실에 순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 굴욕적인 조선의 민중들을 보여주는 거죠. 현실에 순응하는 우리 조선 민중들의 모습을 보면 내가 얼마나 답답하겠니. 이제 이때부터 고구마를 삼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그도 그럴 것이다. 미친 체하고 떡 목판에 엎드러진다는 셈으로 미친 체하고 어리광 비슷한 수작을 하거나, 얘들아, 미친 체하고 떡 목판에 엎드러진다. 이거 속담이죠. 속담을 인용하여 또는 관용적, 관용적 표현을 활용하여 라는 서술상의 특징 하나 나오겠네요, 여러분. 그죠? 그죠? 요런 거 이제 찾아내려면 본문 다 외워야 된다는 거지. 다음 주 <laughs> 서술상의 특징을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관용적 표현을 활용하여 뭐 서술자의 생각, 인물의 판단을 드러내고 있다. 이러면 이 관용적 표현이 어디에 있나 본문 다 읽어야 되잖아, 얘들아. 뭔 소린지 알겠죠? 이런 것 때문에 시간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요. 미친 체하고 떡 목판에 엎드러진다는 속담의 내용이 뭘까요? 안 미쳤는데요? 미친 척하고요. 떡 목판에 엎드리는 거예요. 왜? 떡 처먹으려고. 미친 척하고 욕심 부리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근데 관용적 표현이 어디 있어요?
미친 체하고 떡 목판에 엎드러진다. 이게 속담이거든요. 속담을 인용하는 게 관용적 표현이죠. 속담이 관용적 표현이죠. 네. 그래서요, 어리랑 비슷한 수작을 하거나 스라소니 행세를 하거나 하여, 아니 스라소니가 옛날에 김독강 그 뭐 관련된 뭐 그런 거 있나 봐요, 여러분. 칼제비가 있나 봐. 얘가 삭이거든요, 여러분. 삭?
고양이과 동물인 삭? 근데 얘가 좀 아둔하대요. 그래서 스라소니 행세를 했다라는 건 멍청이 흉내를 낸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든지 저편 호감을 사고 웃기기만 하면 목전에 다가오는 핍박은 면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부와 멍청한 척을 통해서 굴복하는 거죠. 속으로는 요놈 하면서라도 얼굴에만 웃는 빛을 띠면 어 얘들아 이거 겉과 속이 다른 거지? 이거 사자성어 뭐 있어요? 적어볼까요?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달라요. 그리고 겉으로는 따르는 척하면서 속으로 배신할 생각하는 걸 면종복배. 달콤한 말 속에 검을 숨겼다. 구밀복검. 면종복배, 구밀복검, 표리부동 이런 뜻이죠. 그런 급한 욕은 면할 것이다. 공포, 경계, 미봉. 얘들아 미봉은 미봉책, 임시방편이고요. 가식, 굴복, 도회. 도회라는 건 재능을 숨기는 거예요. 비굴. 이러한 모든 것에 숨어 사는 것이 조선 사람의 가장 유리한 생활방도요 현명한 처세술이다. 여러분 여기 줄치겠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에 숨어 사는 것이 조선 사람의 가장 유리한 생활방도고 현명한 처세술이다. 한마디로 조선 사람들은 이 민중의 이런 이렇게 이런 태도로 살았다는 거죠. 굴욕적인 태도죠. 여러분 이거 정말 현명한 처세술이에요? 이거 반어라고 봐도 되죠, 여러분? 비판적인 시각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상 생각하면 우리의 이러한 생활 철학은 오늘의 처리한 것이 터득한 것이 아니요. 오랫동안 봉건적 성장과 관료 전제 밑에서 덮개가 앉고 굳어빠진 껍질이지만은 이제 일제강점 이후 그 껍질 속으로 점점 더 파고 들어가는 것이 지금 우리의 생활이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봉건적인 체제의 잔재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지금 둘의 대화가 나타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동정은 하지만 답답함이 드러나고 있죠. 얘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런 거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드러나 있고요. 자, 백육십오 페이지 중략 부분 줄거리. 나는 서울에 도착해 머물다가 아내의 초상을 치른다. 그리고 동경에서 교분을 나누었던 카페 여급 정자 이름이에요. 카페의 알바 여종업원이죠. 여급. 정자에게 일을 그만두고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다는 편지를 받고 답장을 쓴다. 이 새끼 뭐야. 아내 초상 치르고 여자친구한테 편지 보낸대요. 아이 이거 잘못됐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아내에 대한 애정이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여러분 이 편지의 내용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제 그만 우리 관계 정리하고 너도 새 출발하는 거 축하한다. 나도 새 출발해야 될 것 같아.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어, 찐사랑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 지금 왜냐하면 사랑에 지금 신경 쓸 겨를이 없어. 왜? 시대가 공동묘지라서. 네, 그런 내용이거든요. 시대가 너무 암울해서 나는 내 책임과 의무를 깨달았어. 그래서 각성만 하고 끝났어, 얘들아. 거기서 내가 뭘 하겠다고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나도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려 해. 이렇게 끝맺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 편지의 내용이요. 한번 볼게요. 모든 것이 순조로이 해결되어 가고 학교에 들어가시게 되었다 하오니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과거 반년간의 쓰라린 체험이 오늘의 신생을 위한 커다란 준비 시기였던 것을 생각하면 반년간의 쓰라린 체험, 정자의 알바 체험이죠, 여러분. 그죠? 그 다음에 오늘의 신생, 대학생이지. 대학생 됐거든요. 그동안 나의 행동이 부끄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마는 한편으로는 내 생에 있어서도 다만 젊은 한때의 유흥 기분만에 그치지 아니하였던 것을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젊은 한때의 유흥 기분만에는 그치지 아니하였다. 한마디로 너와의 만남과 사랑은 나에게도 소중한 추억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나 뒷날에 달콤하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으리라고 생각할 뿐이라면, 어? 얘들아, 추억이 된다라는 건 헤어지겠다는 뜻입니다. 섭섭할 일도 없고 당신도 자기를 모욕하였다고 노하실지도 모르나 언제까지 그런 기쁨과 행복에 잠겨있도록, 얘들아 기쁨과 행복 동그라미 하세요. 이거 사랑이거든요. 그것에 잠겨있도록 이 몸을 안온하고 자유롭게 내버려두지 않으니 어찌하겠습니까? 어? 그러면 사랑에 젖어 있겠다, 탈출하겠다, 벗어나겠다, 이별하겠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여기를 줄쳐야 돼요. 나도 스스로를 구하지 않으면 아니 될 책임을 느끼고, 책임 동그라미, 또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야 할 의무를 깨달아야 할 때가 닥쳐오는가 싶습니다. 의무 동그라미. 어, 여러분 자신의 뭘 깨달았어? 의무와 책임을 깨달았다는 거죠. 식민지 지식인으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깨달았어요. 지금 내 주위는 마치 공동묘지 같습니다. 공동묘지 세모하세요. 그게 바로 조선의 현실입니다. 식민지 조선의 현실을 공동묘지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 공동묘지 속에서 뭘 깨달았다? 지식인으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깨달아서 각성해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백육십오 페이지의 밑에서 네 번째 줄 보면 우리 문학의 도는 자유롭고 진실된 생활을 찾아가고 이것을 세우는 것이 그 본령인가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자유롭고 진실된 생활 동그라미 하세요. 이제 이렇게 살겠다는 거야. 추구. 이걸 내가 추구하겠다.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요, 내가 장례 초상 치르고 형님이 나한테 삼백 원 줬는데 그거 백 원 띄어가지고 같이 붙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백육십육 페이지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요, 아주 이것으로 마감을 하여 버리고 나도 이 기회에 가뜨난 몸이 되고 싶었던 것이다. 결국 어떻게 헤어질 결심을 했다라는 거죠. 헤어질 결심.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여러분, 문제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꼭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